유하! 2022년 12월 5일 업데이트 내용입니다. 12월 커뮤니티데이 2021년과 2022년에 대량 발생했던 포켓몬들이 다시 돌아온다고 합니다. 올해도 거의 끝을 맞이하고 있는데 올해 커뮤니티데이를 즐겼던 모두의 추억을 다시 돌아볼 수 있을 때가 됐다는 겁니다. 2022년 12월 17일 토요일, 2022년 11월 18일 일요일에 진행됩니다. 주말 동안 진행되는가 봐요. 이벤트 기간 중 커뮤니티데이에 발생했던 대량의 포켓몬들이 야생에서 평소보다 더 자주 등장합니다. 2022년 커뮤니티데이 이벤트에 발생했던 포켓몬들이 알에서 부화하고 레이드 배틀과 시간 제한 리서치에 등장합니다. 놓쳤던 포켓몬들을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것 같습니다. 주말 동안 이틀에 걸쳐서 토요일과 일요일에 14시부터 17시까지 이벤트 보너스가 등장합니다. 포켓몬을 잡았을 때 받을 수 있는 경험치가 2배, 부화장치에 필요한 거리가 절반, 트레이너 레벨 31 이상 트레이너가 포켓몬 잡았을 때 사탕 XR을 받을 확률 2배, 이벤트 기간 중 향료 효과 3시간 지속, 이벤트 기간 중 교환에 필요한 별의 모래가 절반, 포켓몬을 잡았을 때 받을 수 있는 별의 모래가 2배, 포켓몬을 잡았을 때 받을 수 있는 사탕이 2배, 루어 모듈 효과가 3시간 지속, 특별한 교환이 하루 2회까지, 이벤트 시작할 때만 특별한 교환이 2회로 되니까 이거 한번 잘 조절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보너스는 한국 시간 9시부터 21시까지 활성화됩니다. 대량 발생하는 포켓몬들이 있는데 이 포켓몬들은 12월 17일 토요일 14시부터 17시까지는 모래두지, 모래두지 알로라, 꼬마돌, 알로라, 통통코, 대굴레오, 포공곰, 이로치를 잡을 수가 있고, 다음 포켓몬은 한국시간 2022년 12월 18일 일요일 14시부터 17시까지 등장합니다. 깜질곰, 지그재그리 가라르 찌르꼬, 단굴, 불겸이, 모노두, 이로치를 잡을 수 있습니다. 운이 좋으면 주말 동안 볼 수 있는 포켓몬은 이상해씨, 미뇽, 물짱이, 이로치를 볼 수 있습니다. 레이드 배틀에서는 알통몬, 이브이, 로젤레아, 파피코, 해골몽, 꼬링크, 딥상어동, 주리비안, 뚜꾸리, 수댕이, 화살꼬빈, 이로치를 볼 수 있습니다. 2020년 커뮤니티데이 이벤트에 대량 발생했던 포켓몬이 2km에서 부화합니다. 알통몬, 이브이, 파피코, 해골몽, 꼬링크, 꼬몽울, 딥상어동, 쭈리비안, 뚜꾸리, 수댕이, 화살꼬빈이 등장합니다. 특별한 기술 2020년 12월 17일 토요일에서 일요일 9시부터 21시까지 다투곰을 제외한 다음 포켓몬이 진화할 때 특별한 기술을 배웁니다. 이상의 꽃으로 진화시키면 special attack 하트 플랜트를 배웁니다. 모래두지를 고지로 진화시키면 스페셜 어택 깜짝백기를 배웁니다. 모래두지 알로라를 고지 알로라로 진화시키면 특별한 노멀 어택인 섀도우 클로를 배웁니다. 대구리 알로라를 딱구리 알로라로 진화시키면 노멀 어택 구르기를 배웁니다. 신용을 망나뇽으로 진화시키면 special attack 용성군을 배웁니다. 두코를 솜솜코로 진화시키면 Acrobat을 special attack Acrobat을 배웁니다. 늪짱이를 대짱이로 진화시키면 special attack Hydro Cannon을 배웁니다. 시레오를 시카이저로 진화시키면 normal attack 눈싸라기와 special attack 고드름침을 배웁니다. 시레오는 두 가지 나왔네요. 찌르버드를 찌르호크로 진화시키면 normal attack 바람일으키기를 배웁니다. 암트로를 기가이어스로 진화시키면 special attack Meteor Beam을 배웁니다. 램프라를 샹델라로 진화시키면 special attack 폴터가이스트를 배웁니다. 디에드를 삼삼드라로 진화시키면 special attack 세차게비드를, 퐁금곰을 이분곰으로 진화시키면 special attack Drain Punch를 배웁니다. 쥐꼬리 가라로를 가로막꼬리 가라로 진화시키면 special attack Blocking을 배웁니다. 보름달이 떠있는 동안 진화시키는 링곰을 다트곰으로 진화시키면 special attack 심한 마력. 시간 제한이 까다롭네요. 커뮤니티데이 special research story 1000원에 구매할 수 있는 유료 티켓이 언제나 그렇듯 파는 것 같습니다. 2021년과 2022년 이전 커뮤니티데이에 발생했던 포켓몬들을 만날 수 있는 시간 제한 리서치가 등장합니다. 2022년 커뮤니티데이 스티커를 포켓스톱 돌리거나 선물 열어보거나 게임 내 숍에서 구매하여 얻을 수 있습니다. 네, 이제 한 해를 맞이하면서 이제 이때까지 자주 만났던 포켓몬들을 다시 잡을 수 있는 신규 유저와 이제 복귀 유저를 위한 이벤트를 하는 것 같아요.